MVP 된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전 제가 MVP를 받을 줄 몰랐거든요. 근데 슛도 많이 미스도 했고 아마 제 생각에 친구들을 선생님이 많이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아마 잘 <laughs> 제가 MVP를 받지 않았을까.
예, 또 하나의 수훈 선수 한번 뽑아주신다면 팀에서.
저희는 한 명 뽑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워낙 어시스트를 되게 잘하는 선수도 있고 그때그때마다 다른데 저희는 저희 하나가 다 잘 됐다고 생각을 해서 뽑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재미없었을 텐데. <laughs>
<laughs>